안녕하세요. 삶의 신입니다. 21년 지방직 공무원 시험 9급, 8급이죠. 필기 합격자 발표일 정리 좀 해보겠습니다. 이미 지난주에 발표난 곳도 있죠. 네, 전라북도, 그 다음에 충청남도 교육청, 네, 발표 났습니다. 발표 난 곳은 제 블로그에 보시면 요 페이지에 보시면 합격선이라고 표시가 돼 있는 건 다 발표가 난 거예요. 여러분이 방송을 나중에 듣는 분들 있으시죠? 그런 분들은 합격자 발표했나? 어떻게 하나? 여기 합격선이라고 나와 있는 것들은 발표한 거예요. 교육청이 하나 더 있습니다. 교육청 두 개가 발표돼 있어요. 제일 먼저 발표했던 데가 있거든요. 제가 갑자기 생각이 안 나서 지금 <laughs> 네, 찾고 있습니다. 충청남도 교육청하고 여기 전라남도 교육청 발표했어요, 이미. 자, 그러면 이제 발표되는 거 이제 28일부터 시작되는 거를 방송하는 겁니다. 이미 지난 건 지난 거니까요. 자, 강원도 간호보건직렬 합격자 발표가 있습니다. 올해 간호보건직렬에 필기시험 합격자 발표가 당겨진 곳이 있고, 또 그냥 필기시험 합격자 발표는 같은데 면접시험이 당겨진 곳이 있고, 이런 곳이 있어요. 그런 곳은 어떻게 알아본다? 자, 일단 본인이 간호보건직렬이다 그러면 여기 보시면 시험 일정 변경 공고란 걸 제가 이렇게 다 링크를 해놨어요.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를 한번 눌러서 보시면 돼요. 이렇게 눌러보시면 공고가 나와 있죠. 이렇게. 네. 이게 어디 거죠? 충청남도 이렇게 바뀐 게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확인하시면 됩니다. 확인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강원도가 있고 29일 날은 세종특별자치시 교육청 필기시험 합격자 발표. 교육청이 먼저 발표했죠. 경기도 필기 합격자 발표가 30일 날. 네. 그 다음에 경기도가 좀 당겼습니다. 혹시 모르시는 분 있으면 네, 전체적으로 당겼어요. 그 다음 대구광역시 간호보건직렬 합격자 발표. 7월 달에 이제 전반적으로 다 나오는 거죠. 나머지 이제 경상남도 필기 합격자가 7월 1일, 그 다음에 전라남도 대전광역시, 대전광역시 교육청, 제주특별자치도 교육청, 광주광역시가 7월 2일 금요일이네요. 네, 다음 주 금요일 날 이렇게 많이 한꺼번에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교육청은 또 한꺼번에 모아서 언제요? 7월 5일 날 다 나옵니다. 인천, 대구, 울산, 부산 해갖고 쭉 다 나오고, 교육청 중에 하나가 여기 9일 날 있어요. 경기도 교육청. 그 다음에 서울시 교육청. 요 두 개. 두 개, 하나가 아니고 두 개요. 14일 날. 그래서 교육청 발표 다 났다는데 왜 안 나? 이러지 마시고, 한번 보시면 되죠. 사실은 시험 공고에 다 나와 있는 내용을 그냥 정리만 했을 뿐입니다. 정리만. 자, 그 다음에 7일날 인천광역시 필기 합격자 발표 있고, 8일날 강원도, 경상북도, 제주특별자치도.
네, 빨간 걸로 돼 있는 게 지금 시험에 관련된 겁니다. 그래서 9일날 이제 경기도 교육청, 울산광역시, 부산광역시 필기 합격자, 충청북도, 충청남도 이때 거의 다 나오네요, 이제. 그리고 이제 13일날 세종특별자치시 필기 합격, 그다음에 14일날 서울시, 이제 드디어 대망의 서울시가 나오죠. 그 다음에 서울시 교육청, 15일날 대구광역시 필기 합격자 발표가 나옵니다. 네. 이 표는 제 블로그 링크 채 상단에다 지금 링크 해놨거든요. 모바일로 보시는 분도 제일 먼저 요거 나올 거예요. 그래서 보시고 이제 내년에 시험 보실 분들은 네, 상관없는 일이죠, 사실은. 아, 근데 이날 뭐가 나오냐? 합격자 발표 날에 합격선이 나옵니다. 합격선. 그래서 지금 나와 있는 합격선이 있죠. 전라북도 나와 있죠. 네, 전라북도는 약간 주의하셔야 될 게 뭐냐면, 이렇게 전반적으로 너무 높아졌나라고 할 수도 있는데, 제가 합격선 발표를 별도로, 합격선에 대해서 별도로 방송 안 했기 때문에 혹시 착각하시는 분 있을 수 있는데, 전라북도는 1배수 지역이에요. 1배수. 4명 뽑으면 4명밖에 안 뽑아요. 합격에서. 필기 합격. 이게 뭐지? 배수가 뭐지? 막 이런 분도 있으시죠? 네, 제 22년 지식특강 그거 꼭 들으시고요. 배수란 거는 필기시험에서 원래 좀 더 많이 뽑거든요. 그리고 면접 보고 나서 최종 합격시키는 건데, 이 전라북도 지역은 1배수로 찍어요. 1배수로 뽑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최종 합격선이 돼요. 최종 합격선이에요. 최종 합격선. 근데 이제 서울시나 뭐 다른 데는 1.2배수, 1.3배수 이런 식으로 뽑거든요. 그럼 훨씬 많은 인원이 뽑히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합격선이 밑으로 내려가죠. 예, 그거를 이해를 못 하셔서 그래요. 왜 이렇게 높지? 막 이런 분 있어요. 근데 뭐 작년에 비해서는 높을 수밖에 없죠. 왜? 국어 3번을 다 맞게 해줬어요. 예, 최소한 5점은 그냥 올라가는 겁니다. 예, 근데 이제 비교해보면 그렇게 큰 차이가 난다? 아니다. 네, 큰 차이까지는 아니다. 근데 이제 예측 서비스와는 약간 좀 다르다라는 얘기가 좀 있어요. 그런데 제가 예측 서비스 수도 없이 말씀드렸죠. 예, 그거는 예측하는 서비스지 정답을 맞춰주는 서비스가 아니라고요. 자기가 합격했나 안 했나를 확실히 보여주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통계 오류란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선의가 아닌 악의로 입력하시는 분이 있다는 거예요. 그럼 그런 분들 거 데이터를 어떻게 가려내요? 못 가려내죠. 예, 그래서 조금 이제 괴리가 있는데 다른 지역은 아마 그렇게까지는 아니라고 뭐 얘기를 하고 있는데 희망을 가져보라 이거예요. 희망을. 미리 포기하시고 지금 포기하시는 분도 있던데 그러면 안 돼요. 그 다음에 필기시험 합격자 발표가 나면요, 하셔야 될 일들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나오면 지금 아직도 못 보신 분 있을 거예요. 공고문이 나와요. 공고문이. 필기시험 합격자 발표 공고가 나옵니다. 거기에 이렇게 뭐가 쭉 따라서 나와요. 이렇게. 이걸 다 봐야 돼요. 전라북도 같으면 자기소개서를 내야 되거든요. 이런 거. 자기소개서? 물음표 하신 분 있죠? 아니야. 다른 지역은 없는 데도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 지역 걸 봐야 된단 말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보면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보고자 합니다. 지금 필기 합격자 발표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필기 합격 발표됐는데 본인이 이런 서류들을 안 내서 떨어지는 분이 있단 말이에요. 이런 일은 말도 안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시행규약 공고를 보면 일단 뭐 합격자 발표 언제 했고 여기 나와 있죠. 어떤 거 성적 언제까지 나온다 이런 거 언제부터 나온다 하는 게 나와 있죠. 여기 보시면 11시인데 이거 질문 많이 왔어요. 왜 발표했는데 성적이 안 보여요? 자, 첫 번째 합격자는 안 보입니다. 여기 있죠. 네, 합격자는 안 보여요. 그 다음에 떨어진 분도 11시가 됐어요 나온단 말이에요. 근데 9시부터 계속 왜 안 나와요? 왜 안 나와요? 안 보니까 그렇죠. 네. 물론 이제 본인이 합격을 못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안 보죠, 사실은. 근데 좀 한 번씩은 꼭 보자. 왜? 내년에 또 합격하면 이런 절차를 거쳐야 되잖아요. 한번 보여야 된다. 그 다음에 필기시험 합격자 서류 등록이라는 시간이 있어요. 전라북도는. 그래서 이런 것들 이제 해라. 며칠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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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며칠날. 자, 어떻게 한다? 직접 와서 방문 제출해야 된다. 지금 다음 주 월요일부터예요, 당장. 못 보신 분들은 어떻게 해요? 큰일 났죠, 이제. 오늘이라도 지금 보신 분들은 다행이죠. 아침에 얼른 떼갖고 가서 가면 되죠. 왜? 18시까지니까 점심시간은 빼고 해요. 자, 그래서 어떤 게 필요하냐? 자기소개서. 여기는 전라북도 얘기입니다. 전라북도. 그 다음에 개인정보 수집 이용 동의서를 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초본 내야 되죠. 초본. 네. 자, 이런 것들은 지역마다 좀 달라요. 어떤 지역은 아무것도 안 내는 지역도 있습니다. 내가 어느 지역이냐가 중요한 거지, 남의 지역 가서 이거 보고서는 나도 미리 준비해야지. 미리 준비하면 안 돼요. 여기 보면 서류도 언제 이후에 떼라고 돼 있어요. 어디 있더라? 네, 어딘가 나와 있습니다. 여기 있네. 필기시험 합격자 공고일 이후 발급해야 돼. 미리 미리 갈 필요 없다는 얘기입니다. 미리 갈 필요 없어요. 어떤 분들 뭐 미리미리 준비하면 좋다고 해갖고 막 미리 하는데 다 몇 시간 안에 다 가능한 거예요. 물론 이제 여기는 자소서가 있기 때문에 자소서는 뭐 자기 본인 소개하는 건데 뭐 이렇게 시간이 오래 걸릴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간에 자소서가 있는 경우는 그래도 하루라도 고민해야 된다? 뭐 그거는 제가 알 바는 아닙니다. 어쨌든 시간은 본인들의 개인적인 차이지 빨리 쓰신 분 10분 안에 다 쓰죠. 자소서도. 네, 이거는 대학교 갈 때 쓰는 자소서 아닙니다, 여러분. 네, 당락을 결정시키는 그런 자소서가 아니에요. 네, 뭐예요? 그냥 면접 보는데 너무 물어볼 게 없잖아요. 그러면 요거 한번 보고, 자, 어떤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지, 뭐 가령 어떻게 살아왔는지, 뭐 그런 것들 대충 쓱 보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너무 많은 거를 의미를 부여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렇다고 또 너무 불성실하게 쓴다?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자, 어쨌든 여기 필요한 서류들을 이렇게 낸다. 요런 내용들 들어있고요. 그 다음 이제 추가 합격. 추가 합격이 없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죠. 근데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서류 미제출자. 그 다음에 가산 특전 요건 미비. 그 다음에 필기시험 합격 취소. 왜 취소돼요? 거주지 제한. 그 다음에 뭐 범죄 경력. 이런 것도 있어. 떨어진다. 이런 분들이 그냥 지원했다가 면접까지 가서 합격해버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사람들은 별도로 합격시켜주는데 여기 전라북도는 좀 빨리 하겠다는 거예요, 그거를. 그래서 추가 면접 시행이 있을 수도 있다. 예, 빨리 한다는 얘기는 아니고, 네, 제가 잠깐 또 착각했어요. 빨리 한다는 얘기가 아니라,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 빠지면 추가 면접도 볼 수 있다 하는 거죠. 왜냐, 여기는 1배수 지역이기 때문에 예비 번호들이 없어요. 다른 지역은 더 많이 남죠, 몇 명이. 그 사람들 중에 그냥 합격시켜 주거든요. 근데 여기는 지금 없잖아, 1배수 지역이니까. 그래서 추가 면접을 본다. 물론 다른 지역도 면접자들 중에 뽑을 사람이 없다. 예, 성적이 내려가는데 없다. 안 한다 그런다. 그러면 밑에서 끌어올리기도 합니다. 네, 추가 합격이 있을 수도 있다. 그 다음에 이제 면접시험 언제 본다는 게 나오죠. 중요한 게 나오잖아요, 면접시험. 맨날 맨날 면접시험 언제 봐요, 언제 봐요 하는데 이거 여기 나오잖아요. 자, 이렇게 보면 된다는 겁니다. 언제 언제 어떻게 본다 하는 게 다 나오죠, 이렇게. 모르면 어떻게 돼요? 망하는 거죠. 네, 모르면 망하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시험 합격자 공고에는 이런 것들이 나온다는 거. 그 다음 뒤에 뭐 끝까지 읽어봐야 됩니다. 끝까지 항상. 그리고 여기 요거 있죠. 도일괄이라고 돼 있는 게 있어요. 도일괄하고 가로치고 뭐 어쩌고 저쩌고 써 있는 거 있죠. 뭐 전주 6, 군산 둘 뭐 이런 식으로 써 있단 말이에요. 이런 경우 어떻게 하냐가 여기 나와 있죠. 하루 다 모아요. 자, 보세요. 하루 다 모으죠. 그 다음에 모은 다음에 이날 본인 희망을 다 적어내든지 그 자리에서 얘기하든지 합니다. 그냥 해서 성적순으로 배치한다. 여기 써 있죠. 임용기간은 우선 선택하고 중복될 경우 필기시험 성적순으로 배정한다. 카더라 통신이 아니란 얘기예요. 어떤 분도 이 카더라 통신이라고 막 우겨대는데 여기 지금 합격자 발표에 나오잖아요. 아, 근데 이거는 전라북도에 국한된 것일 수도 있고 다른 지역도 이거 따라가요. 예, 그 대부분은 이렇게 합니다. 대부분은. 아닌 지역은 뭐 연고지 고려 뭐 이런 것도 있던데 그거는 이제 장애직렬이나 이런 경우에는 연고지도 약간 배려를 해줘야 되겠죠. 멀리서 출퇴근 안 되죠, 장애직렬은. 그러니까 그런 거 빼고는 일반 직렬인데 그렇다 그러면 보통은 이런 식으로 한다. 네. 아시겠죠? 이게 어떤 내용인지. 네, 도일괄로 뽑을 때 얘기입니다. 자, 이런 것들이 나온다. 좀 읽어봐라, 제발. 예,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읽어보라는 얘기예요. 이걸 제가 내용을 다 설명할 필요 없이요. 자, 어떻게 어떻게 한다는 거 다 있죠. 여기 보시면. 네, 이런 것들도 끝까지 다 읽어봐야 된다. 최종 합격자 7월 13일 날 발표한다. 묻고 또 묻고 언제 발표해요? 언제 발표해요? 필기시험 합격자조차도 물어봐요. 언제 발표해요? 아니, 본인 한 번만 보면 아시잖아요. 네, 좀 알자고 하는 방송입니다. 알자고 하는 방송. 네, 이 내용은 여태까지는 전라북도에 국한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혹시 착각해가지고 우리 지역도 그런가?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합격자 발표가 나면 이 합격자 발표 공고문을 좀 잘 읽어보셔라. 합격선 이런 거에 꽂히지 마시고 본인이 합격했으면 그 다음 어떻게 되는지를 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다음에 혹시 내년에 이제 시험 보실 분들도 뭐 시간이 남으면 한번 봐라. 근데 내년에 또 달라질 수 있죠. 다만 그거를 기억하라는 거예요. 필기시험 합격자 공고를 봐야 된다 하는 그 부분을 생각해 보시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